어떤 사람이 좋은 직분자냐? 첫째는 단정한 생활을 해야 좋은 직분자입니다. 아멘 합시다. 자, 디모데전서 3장 8절을 봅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이랬어요. 여기에서 집사들은 정중하고 이랬는데 이전에 성경은 단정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정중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인사할 때도 정중하게 해야 돼. 우리 옆에 사람에게 할렐루야 인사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정중하게. 참 잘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요. 참 잘 오셨습니다. 정중해야 돼. 단정하고 정중하고 그리고 교만하지 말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에서 단정함이란 행동이 바르고 품격과 교양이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집사는 단정한 태도와 옷차림으로 남에게 불쾌감을 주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옷을 입는 것도 직분자들은 옷도 잘 입어야 돼. 괜히 너무 여성분들 패인 옷을 입는 것도 이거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왜 아멘도 안 한대요? 너무 속이 환하게 비치는 거 입는 것도 이것도 좋은 게 아니에요. 정중하고 단정하게 입어야 되는 거예요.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직분자들은 옷 입는 것도 정중하고 단정하게 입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중하고 단정하게 옷을 입거나 그렇게 행동하지 아니하면 다른 사람들이 불쾌감을 가질 수 있어요. 왜냐? 사람은요, 자기를 단정하지 않으면 망가뜨리고 싶은 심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뭘 보면 아느냐? 여러분, 혹시 집에 가다가 길가에 방치된 차량이 간혹 있어요. 공터나 주차장에 차를 누가 이제는 끌어다 놓고 놔둔 거야. 그럼 먼지가 소복에 쌓여 있어요. 그러면 오늘 봤는데 내일도 있어. 모레도 있어. 그럼 그 다음날쯤 보면 창문이 깨져 있고, 그 다음날 보면 백미러가 부러져 있고, 그 다음날은 빵꾸가 나 있고, 그 다음날은 차들이 완전히 아주 엉망진창 망가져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분, 단정하지 아니하면 사람들은 망가뜨리고 싶은 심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람이 망가진 것을 보고 이 망가진 것을 보면 더 망가뜨리고 싶은 이런 심리가 있듯이 길거리에도 전봇대 옆에나 이런 쓰레기 버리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쓰레기 버리는 데는 누구나 갖다가 그냥 별별 걸 썩을 거 막 별거 다 갖다 놓습니다. 봉투에다가 넣어놓으라고 그래도 그거 잘 안 지킵니다. 계속해서 쌓아놔서 그거를 아주 감당하지 못할 만큼 갖다 놓게 되는 거예요. 왜냐? 더러운 곳에는 자꾸 더러운 것을 갖다 놓고 망가뜨리는 이런 심리가 있는 거예요. 또 살펴보면요, 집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동네는요, 사람 눈에 잘 띄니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집이 닥지닥지 붙어있으니까 야, 이곳에는 사람이 많아서 보는 눈이 많아서 도둑놈이 별로 없겠구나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런 데가 더 도둑놈이 많다는 거예요. 동네가 깨끗하고 잘 정돈된 동네보다 더럽고 지저분한 동네가 훨씬 범죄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사단 마귀도 단정하지 않은 사람을 공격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단정하지 않으면 사단 마귀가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 마귀가 공격하지 못하도록 마음도 몸도 단정하게 해야 돼. 마음도 흐트러지면 사단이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넘겨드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음과 몸을 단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마음과 몸을 단정하게 합시다. 믿어집니까? 우리 옆에서는 마음과 몸을 단정하게 합시다. 마음과 몸을 단정하게 해야 사단 마귀가 침범하지 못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바른 언어 생활을 해야 좋은 직분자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8절을 봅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이랬어요. 일구이언하지 않는다, 이 말은 말하는 것을 잘해야 되는데 말만 앞서지 말고 말한 대로 실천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할 때도 나쁜 말, 안 좋은 말, 원망 불평하는 말, 도끼 어린 말이 아니라 좋은 말, 선한 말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다른 사람이 불평, 불만, 나쁜 말을 하면 우리는 좋게 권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자들도 정숙하고 모함하지 말라는 말은 남을 비방하거나 시기 질투하지 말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쁜 것은 이간질하는 것이고 좋은 것은 화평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과 화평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화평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일부러라도 좋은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부러라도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쁜 말은 입에도 입 밖에도 내지 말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별일 아닌 일도 칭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 그것이 좋은 말이기 때문이에요. 믿어집니까? 우리 옆에 사람에게 오늘은 좋은 아침입니다. 이게 좋은 말이에요. 믿어집니까? 그래서 아유, 오늘 권사님 얼굴이 너무 편안해 보입니다. 옆에 사람 얼굴이 너무 편안해 보이면 좋은 말을 해보라. 이게 별일 아닌 일인데도 우리가 좋은 말을 하고 별일 아닌 것도 칭찬하라 이 말이에요. 믿어집니까? 우리 옆에 사람이 아유, 오늘 아주 너무 행복해 보입니다. 이 별일 아닌 일인데도 좋은 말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할 말이 없으면 그런 말이라도 해라 이 말이에요. 그런 말도 하기 싫거든. 아이고 권사님 오늘 파마가 너무 잘 나왔네. 요런 말이라도 해라 이 말이야. 좋은 말을 일부러라도 할 수 있어야 돼. 이것이 바로 좋은 직분자다 이 말이에요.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그래서 좋은 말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을 했으면 좋은 말을 하고 선한 말을 하고 일부러라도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이 좋은 직분자다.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세 번째는 절제하는 생활을 해야 좋은 직분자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1절을 봅니다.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여러분, 무엇이든지 지나치게 되면 해가 되는 거예요. 건강의 가장 큰 적은요, 절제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병이랍니다. 여러분, 술, 담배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의 술도요, 여러분 예전 어른들은 그래요. 아이고 반주 한 잔씩은 괜찮은 거예요 해서 한 잔씩은 먹으면 그건 약이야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10잔 되고 그 다음에 만땅 돼가지고 사고를 치게 되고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 박해미라는 유명한 탤런트요 배우가 있어요. 그 박해미 남편이 황모 씨인데 자기 외제 승용차에다가 단원들을 태우고 가다가 그만 사고 나서 두 명이 죽고 두 명이 다쳤어요.
여러분, 술을 잔뜩 먹고 면허 취소될 만한 그러한 형편인데도 불구하고 자동차를 몰고 가다가 두 사람이나 죽었어요. 이게 뭡니까? 절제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아, 술을 먹으면 기분 좋게 먹고 거기서 끝나야 돼. 근데 절제하지 못했기 때문에 2차 가자 하다가 그만 사고 났다. 이렇게 뉴스에 나오더라. 절제하지 못하는 게 큰 문제더라 이 말이에요. 음식이 되었든 술이 되었든 무슨 일이든 절제하지 못할 때 문제가 생기더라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비만과 성인병으로 죽은 사람이요, 암으로 죽는 사람보다 훨씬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만과 성인병, 죄송하지만 여기 조금 살이 쪄서 내가 좀 그렇다 하는 사람들은 오늘부터 최소한 한 3kg에서 5kg 좀 빼시기 바랍니다. 아멘도 안 하나만. 중요한 거예요. 왜냐? 이것은 여러분 자기의 몸을 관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사실 나도요, 옷을 이렇게 가려서 그렇지 배가 나왔어요. 이 뱃살을 좀 빼야 되는데, 야, 이게 안 빠져. 아주 죽어도 안 빠져. 안 빠질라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이거를 관리하고 절제할 수 있어야 돼. 왜냐? 일본의 스모 선수 있잖아요. 일본의 씨름 선수. 이 씨름 선수의 평균 연령이 몇 살이냐? 평균 연령이 40세야. 평균 연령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 힘이 좋고 씨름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40세가 평균 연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될 수 있으면 먹는 것도 절제하고 자는 것도 절제하고 노는 것도 절제하고 운동 좀 하면서 여러분 몸을 좀 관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어집니까? 이게 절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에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법궤와 백성들 사이에 약 900m의 거리를 두었는데, 만약 이 거리를 제한하지 않는다면요, 199만 명이 법궤 앞으로 몰려오면 아마 압사사고도 일어날 수 있으며, 199만 명이 앞으로 몰려오면 법궤를 바라볼 수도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900m 약 1km 정도 거리를 두고서 행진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목회자와 성도들도요, 가장 가까우면서 안전거리를 두어야 된다. 그래서 목사님 가정하고는 너무 가까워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 너무 가까우면 함부로 하게 되는 거예요. 또 너무 멀어지면 또 낙심해서 시험 들게 되는 거예요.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매우 바람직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 제가 아는 부평에 있는 어떤 목사님은요, 여비서하고만 식사를 해요. 점심시간에 우리가 예배 마치고 밥 먹으러 내려가지 않습니까? 밥 먹으러 내려가면 여비서하고 목사님 방에서 둘이 밥 먹어. 그런데 어떤 분이 문 열고 봤더니 여비서가 갈치를 띄어서 목사님 숟가락에 올려주더라는 거예요. 고등어를 띄어가지고 이렇게 올려주더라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은 손이 없어요? 아, 지가 지 손으로 떠먹지 그거를 띄어서 줘? 그래서 문제가 생겼어요. 너무 가까이에도 문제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교회 일꾼은요, 사역 때문에 어떤 사람들하고 가까이 친하게 지낼 수 있지만, 잘 들으세요. 가까운 사람들끼리만 너무 친해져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왜냐? 그 사람들끼리만 친하면 끼리끼리가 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여비서 끼리끼리 둘이서 앉아서 밥 먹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성도가 끼리끼리 자기 친한 사람끼리만 놀고 앉아있고 얘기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같이 여러 사람들이 같이 어울릴 수 있어야, 그래야 좋은 직분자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과 같이 교제해야지 꼭 끼리끼리 몇 사람만 어울려서 그 사람들끼리만 있으면 이것도 문제가 된다. 이런 말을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네 번째는 베푸는 생활을 해야 좋은 직분자입니다. 더러운 일을 탐하지 말라. 이 말은 직분자는 사기, 횡령, 고리대금, 투기 이런 것들을 하지 말고 선교와 구제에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장사 예비하려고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얘기하기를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쓰지 않고 허비했다 이렇게 비난을 합니다. 교회는 구제를 많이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많이 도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사단법인 글로벌 희망 나눔 해피트리 국제봉사단이란 단체를 지금 우리가 하고 있어서 우리가 빵도 나눠주기도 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많이 구제하고 도와줄 수 있어야 교회가 좋은 교회 되고 좋은 직분자들이 되는 거예요. 믿어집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계속해서 왜 교회가 더 좋은 일을 하지 않고 더 구제를 많이 하지 않고 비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의 자기들은 주머니를 비우지 않고 비판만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비판하기에 앞서서 주머니를 비우고 우리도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이런 교회, 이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많이 구제하고 많이 도울 수 있는 이런 교회, 이런 성도가 좋은 성도요 좋은 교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섯째는 자기 맡은 일에 충성해야 좋은 직분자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1절 봅니다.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때로는 힘든 일도 있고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지만 맡은 일을 포기하지 않고 자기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반드시 충성하는 사람에게는 충성의 열매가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직분자는요, 이 충성과 의리가 있어야 돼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명박 대통령 밑에 있었던 사람 다 뒤돌아서 배신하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밑에 있었던 사람 다 뒤돌아 배신하는데 그래도 박근혜 팬들이 그래도 태극기 들고 나가더라고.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어찌 됐든지 간에 잘못한 건 잘못한 거지만 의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신의와 의리가 있어야 돼요. 저는요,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제가 성도를 버린 적은 없어요. 내가 배신한 적은 없어요. 전에 우리 교회 집사님이 지휘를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지휘를 하시는데 그분보다 훨씬 잘하는 서울대학교에서 서울대 음대를 졸업하고 아주 지휘 전공자가 왔어요. 피아노도 잘 치고 아주 재주꾼도 그런 재주꾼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지휘자를 바꾸지 아니했어요. 성도들이 아, 바꿔야 된다 막 이쪽 저쪽에서 항의가 들어오고 얘기해도 바꾸지 아니했어요. 왜냐? 내가 그 사람을 안 좋게 하고 배신하면 이거는 하나님 앞에 죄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안 좋다고 해서 그 사람을 버리면 이거는 배신행위래요.
성도들이 헌금을 잘 하다가 사업이 어렵든지 문제가 생겼어. 헌금을 못한다. 그럼 목사님이 그 사람을 우습게 알고 배신해서 배척하면 이건 배신 행위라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목사도 이런 초심을 잃어버려서 안 되지만 성도도 초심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충성과 신의가 있어야 된다. 때로는 목사가 잘못될 수도 있지만 그때도 성도들이 감싸고 도와줄 수 있어야 되고, 때로는 성도가 잘못할 수 있을 그때도 목사님이 그 사람을 붙잡아 줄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단테의 신곡에 보면요, 지옥의 제일 아래층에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와 그리고 또 시저를 배신한 브루터스가 그 속에 있다라고 소설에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가장 나쁜 것은 배신하는 거라는. 성도는요, 의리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신의가 있어야 된다. 우리 옆에 사람의 성도는 의리가 있어야 됩니다. 성도는 의리가 있어야 돼. 물론 성도뿐만 아니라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도 의리가 있어야 돼. 믿으십니까? 의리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요, 예를 들어서 혹시 누가 나를 배신하고 나갔어. 배신하고 나갔어도 주보에 그 이름을 그냥 둡니다. 빼지 않아요. 1년, 2년 그냥 둬요. 배신했다 할지라도. 왜냐? 나는 그 사람을 버리지 않아. 그 사람이 날 버린 거지 내가 그 사람을 버리지 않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그런 신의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목사만 신의가 있어야 되냐? 아니야. 성도도 신의가 있어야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다윗이 축복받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깃발에 별이 그려져요. 육각형 별이. 그게 다윗의 별이라고 합니다. 왜 다윗의 별이라고 할 만큼 다윗을 위대한 사람으로 들고 다윗이 왜 축복받은 사람이 되었을까? 이 다윗은요, 성경에 보면 의리가 있었는데 얼마만큼 있었느냐? 사울 왕이 여러 가지 이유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루는 얘기하다 말고 창을 갖고 집어 던져가지고 창으로 찍어 죽이려고 그래요. 군대를 풀어서 잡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다윗이 도망다닙니다. 결정적으로 다윗이 사울을 죽일 만한 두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아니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원수의 아들 요나단, 그 아들의 므비보셋과 함께 같이 식탁에서 밥을 먹고 그 아들을 도와주게 됩니다. 이런 신의와 의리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을 하나님이 축복하셨고 다윗을 위대한 사람으로 삼아 주셨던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야, 내가 널 보니 내 마음에 쏙 든다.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옆에 사람에게 신자는 의리가 있어야 된답니다. 의리가 있어야 돼요. 우리 성도들은 의리가 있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가정을 소중히 여겨야 좋은 직분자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2절 봅니다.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기 집을 잘 다스려야 된다. 한마디로 말해서 가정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 이 말입니다. 가정을 소홀히 하고 가정을 풍비박산 만들고 이러면 좋은 직분자가 될 수가 없어요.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최초로 결혼을 도입하셨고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가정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30대, 30살 먹은 사람은요, 백화점에서 아내가 신용카드를 막 긁어대면 그게 두렵다고 얘기해요. 40대는요, 날마다 샤워하는 아내가 두렵다는 거예요. 50대는요, 곰국 끓여놓고 혼자 여행 가는 아내가 두렵다고 합니다. 60대는요, 등산 가서 남편을 혼자 두고 혼자서 빨빨거리고 산에 올라가는 여자가 두렵다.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세상에 부인이 다른 생각 품지 않고 교회에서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얼마나 축복받는지 남자들이 모르는 거예요. 요새 이사 갈 때 남편 떼어놓고 도망갈까 봐 남자들이 벌벌 긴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러한 때에 아내가 신앙생활 잘하면서 믿음생활 잘하면서 여러분 교회 생활 잘하는 것이 얼마나 은혜요 축복인지 이걸 못 깨닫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부인이 교회 다니는 것을 싫어하는 것은 왜 싫어하냐? 이거는 이단들이 득세하든지 아니면 가짜 신자, 가짜 교회들 때문에 남편들이 그것을 보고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다, 추적 60번 이런 데에 교회가 나오고 성도가 잘못한 게 나오고 목사님들이 잘못한 게 나오고 이런 것들 때문에 남편들이 야, 그거 봐라, 다 그렇지 않냐 이렇게 얘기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어찌됐든 그거는 잘못된 교회 이단 가짜들이 판을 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경계하고 정통적인 교회나 정통적인 성도라면 가정을 소중히 여긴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직분을 잘 감당하면 축복을 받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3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이랬어요. 여러분, 직분을 잘 감당하면 교회에서나 사회에서 존경받고 직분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 야곱은 축복의 장자권을 잘 소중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축복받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데 에서는 축복의 장자권을 경홀히, 다시 말해서 가볍게 여김으로 말미암아 축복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은 축복의 통로가 되는 직분의 장자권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직분을 잘 감당해. 나에게 하나님께서 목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집사의 직분, 찬양대원의 직분, 이런 직분을 주셨는데 이 직분이 축복의 통로, 축복의 장자권임을 믿으시고 이거를 잘 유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교회가 부흥이 안 된다고 하지만 느헤미야 같이 헌신하는 사람이 있으면 교회는 부흥되게 되어 있어요. 느헤미야 당시 말씀이 없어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던 것이 아니라 헌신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그때 느헤미야 집사는 자신을 들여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 위에서 느헤미야와 같이 헌신하는 성도가 있다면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교회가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